자, 7번이야. 어느 저수지의 물을 모두 뺄 때 A 펌프를 이용하여 빼면 B 펌프를 이용하여 빼는 것보다 10시간이 덜 걸리고 A 펌프와 B 펌프를 동시에 이용하여 저수지의 물을 12시간 동안 뺀 후 B 펌프만을 이용하여 12시간 동안 빼면 저수지의 물을 모두 뺄 수 있다. 맞지? 이때 B 펌프만을 이용하여 저수지의 물을 모두 뺄 때 걸리는 시간을 물어보지. 됐나? 자, 일단 우리는 지금 보면 펌프에 물을 퍼내는 속도가 나오지. 그러면 그 속도를 통해서 모든 물을 빼는 거를 일의 완성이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일의 완성을 일반적으로 100% 즉 1로 많이 두지. 1로 둔다면 얘네의 속도 V는 T분의 S에 대해서 이 S가 일의 역할을 한다고. 그래서 2를 얼마? 1로 둬버리면 돼. 그치? 그래서 V는 T분의 1에 대해서 어디 이 관련된 공식을 쓰면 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A하고 B 펌프가 나오지. 그래서 아래 첨자를 잘 사용하는 게 편해. 그래서 A의 펌프의 속력을 VA, B의 펌프의 속력을 VB라고 한번 둬보자고. 맞지? 그래서 적고 VA를 A 펌프의 속도지. 속도 같은 방법으로 VB는 B 펌프의 속도라고 두면 되겠지. 자, 이제 한번 해볼게. 첫 번째 A 펌프를 이용하여 빼면 B 펌프를 이용하여 빼는 것보다 10시간이 덜 걸리는데 시간을 물어보지. 시간을 물어보니까 여기 있는 공식을 T는 V분의 어디? 일의 양 1로 두면 되겠지. 맞지? 그럼 이런 상황에서 첫 번째 A 펌프를 이용한 시간은 맞지? A 펌프를 이용한 시간 얼마? VA분의 1. B 펌프를 이용한 시간 VB분의 1. B 펌프를 이용하여 빼는 것보다 요쪽이 시간이 적게 덜 걸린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 10시간을 추가하면 같다라는 거지. 다음 두 번째 A 펌프와 B 펌프를 동시에 활용한대. 그럼 VA와 VB가 합쳐서 한꺼번에 들어가겠지. 합쳐서 우리는 얼마? 12시간 동안 넣었대. 12시간. 그러면 V 우리는 얼마? T, V, V 곱하기 T는 어디? 우리가 한 양이 되잖아. 그래서 시간을 곱해줘 버리면 우리가 한 일의 양이 돼. 그래서 얼마? 12시간 동안 일을 했고 B 펌프만 활용했대. VB만 활용을 해서 12시간 또 일을 했을 때 저수지의 물을 모두 뺄 수 있었다. 일의 완성이 되었다. 일의 완성은 얼마? 1이라는 거지. 맞지? 자, 이때 B 펌프만을 이용하여 모두 뺄 때 걸리는 시간을 물어보지. 그래서 얼마? 우리는 이제 VB분의 1의 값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VB를 물어보는 거야. 맞지? 자, 보면은 일단 아래 있는 이 식이 좀 정리가 되겠지. VB, VB로 정리해버리면 12, 10이니까 24의 VB, 그 다음에 12의 VA잖아. 그래서 12 곱하기 VA 더하기 24 곱하기 VB라고 하는 값이 얼마? 1이는 거지. 됐지? 뭐 양쪽을 24로 나누고 12로 나눠도 되고 그 식은 조금 이따 정리를 하고 위에 또 여기 있지? VA하고 VB. 위에 있는 식을 좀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우리가 어디? VA.
맞지? VA분의 1 마이너스 VB분의 1의 값이 얼마? 마이너스 10인 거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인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디? 여기서 VA하고 VB인데 좀 정리를 해서 한 문자로 대입해서 정리를 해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양쪽에 VA 12에 12에 VA라고 하는 건 1 마이너스 24의 VB이고 VA라고 하는 건 12분의 1 마이너스 2의 VB가 될 거라고. 그럼 이걸 저기다 넣으면 될 거 아니야. 맞지? 넣으면 될 건데 조금 뒤집어서 정리를 하자. 그래서 저걸 정리할 때 양쪽에 우리가 여기다가 양쪽에 VA, VB 그래서 통분을 해서 좀 정리를 하자고. 양쪽에 맞지? 그래서 VA하고 VB라고 하는 걸 VA하고 VB를 곱해서 식을 정리한 식에다가 우리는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지? 곱해버리면 위에 있던 저 식은 맞지? 위에 있던 저 식은 나누어서 위에 있던 저 식은 요 이제 요 식이지. 실제로 요 식이라고 하는 건 VB 마이너스 VA는 마이너스 10에 얼마? VA VB가 될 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VA의 값을 대입하면 되겠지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얼마? VB 마이너스 VA 자리에는 얼마? 12분의 1 마이너스 2배의 VB 에다가 이항 플러스 10의 VA, VA는 12분의 1 마이너스 2배의 VB 에다가 VB의 값이 얼마가 제로가 된다고. 맞지? 그래서 얘 정리하는 거지. 이제 보면 12가 있으니까 양쪽에 12를 곱해버리면 12의 VB 마이너스에 1 마이너스 24의 VB 에다가 더하기 10에 12를 곱해버리면 1 마이너스 24의 VB의 VB는 제로가 되지. 이제 VB끼리 정리하면 되지. 12의 VB, VB를 한 문자로 두는 게 편하겠다. 그렇지? 더하기 24의 VB 플러스 10 마이너스 240의 VB인데 VB가 곱해지니까 제곱 VB가 되겠지. 그러면 맞지? 그럼 마이너스 240의 VB의 제곱에다가 VB, VB, VB가 있지? 맞지? 그러면 얼마? 36에다가 36에다가 46의 VB 에다가 마이너스 1은 제로가 되지. 됐나? 그래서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고 조금 정리를 하면 되겠지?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240의 VB 이 마이너스 46의 VB 플러스 1은 제로가 되니까 6, 4, 4, 4, 4, 40, 40하고 6 하면 되겠네. 맞지? 그럼 1, 1, 마마. 맞지? 그래서 40의 VB 마이너스 40 맞지? 마마. 여기 마마 넣으면 되지? 40의 VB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 6의 VB 마이너스 1은 제로가 되니까 VB라고 하는 건 얼마? 40분의 1이거나 6분의 1이지.
맞지? 자, 근데 주어진 게 우리가 지금 보면은 만약에 일을 완성하는데 걸리는 시간 t는 v분의 일의 양 1이니까 우리가 걸리는 시간 기준으로 보면 40시간 또는 6시간 걸린다라고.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서 보면은 10시간 단위가 지금 보면 12시간 넘어가지. 그래서 실제로 12시간보다 더 커야 되기 때문에 답은 40이 될 거야. 됐지? 따라서 어디 저수지에 물을 모두 뺄 때 걸리는 시간은 얼마? V가 걸리는 시간 얼마? 40. 따라서 답은 3번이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